이들 유모 씨와 이모 씨는 중국산 조기를 다른 조기를 하고 있다는 소문을 듣고 이 영광굴비로 둔갑을 시켰습니다.
목포해양경찰서는 20억원대 중국산 조기를 영광굴비로 속여 3년여 동안 전국에 판매한 조직을 검거하고 조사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그리고 사무실은 이 원산지 허위 표시라는 것은 정당한 상거래에서 소비자들을 상당히 우롱하는 범죄 행위입니다. 쉽게 말해서 인체에 해롭지 않으면 되지 않느냐 하는 식으로 생각하시면 안된다는 것입니다.
이들 판매 조직은 지난 2010년 7월부터 20억원대 중국산 수입 냉동조기를 국내산 영광굴비로 은밀히 가공한 수법으로 원산지를 허위 표시하고, 이렇게 영광굴비로 둔갑된 중국산 조기를 전국의 수산물 유통업체에 대량 납품하였고, H대형마트 등 전국 대형마트와 전문 상인을 통해 소비자들에게 판매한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사무실은 표시가 돼 있고 가격 차이가 부산에 있는 사무실과 주로 밀동을 해서 지역에 공급을 하고 소비자에게 자금을 주어서 2년 동안 수입하는 들어오는 과정에 검수는 합니다. 검수를 하고 또 중국산을 가지고 국산 둔갑을 시켰다고 해서 조기가 이 DNA나 그런 모든 조사를 해봐도 구분을 할 수가 없습니다. 일단은. 그래서 이 띠거리도 국산으로 이렇게 표시가 돼 있고 한 상태에서는 자기네들도 그것을 확인할 길이 없습니다. 공급업자가 따로 있기 때문에.
목포해경은 전남 영광 소재 A굴비수산 대표를 구속하고 공범 2명을 입건한 바 동시에 원산지 허위 표시 사실을 알고도 지속적으로 중국산 조기를 공급한 유통업자 3명을 추가 입건 조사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또한 이번 사건과 유사한 사례가 더 잇단 첩보를 입수하고 현재 수사 확대 여부를 신중히 검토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전남제일신문 박정민 기자입니다.